마리 선배, 내일은 가게에 나오지 말고 쉬세요.
쉴 틈이 어딨어. 난 괜찮아.
가게 일은 걱정 마세요. 저희들이 책임지고 할게요.
모처럼 바람도 쐬고 느긋하게 지내면서 생각해보세요. 앞으로 가게 컨셉을 어떻게 할지.
어.
내가 뉴욕의 숨은 볼거리를 싹 다 가르쳐줄게.
앙리 선생님 말씀에 따라 뉴욕 가게를 운영하게 된 뒤로 내 머릿속은 가게 일로만 가득 차 있었어. 그 밖의 일은 생각조차 할 여유가 없었지. 하지만 그런 것도 괜찮다고 생각했어. 여기가 클로이스터스 미술관?
진짜로 중세 유럽의 타임머신을 타고 온 느낌이야.
서로 전혀 다른 문화를 가진 다양한 인종들이 모여 사는 도시, 뉴욕. 각자의 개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함께 어울려 사는 이 도시에서 어?
어?
난 어떻게 살아가면 좋은 걸까?
가까운 교회에서 결혼식이 열리나 봐.
어,
어?
어, 어.
어?
지하철로 갈아타야겠어. 어,
왜 그래?
어, 하나님 맙소사. 세상에 이런 날벼락이 있나. 결혼 선물로 만들어온 웨딩 케이크. 아유.
그만 진정하세요, 할머니.
맞아요. 케이크는 아깝지만 아무도 안 다친 게 다행이죠. 그래도 큰일이긴 하네요. 언니가 할머니의 케이크 부서진 걸 알면 실망할 텐데.
아, 그러게.
아주 중요한 케이크인 것 같은데 괜찮으시다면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네?
응, 그거면 충분해. 그리고 초콜릿은 화이트 초콜릿도 일단 준비해놔. 아, 그리고 또...
네! 네? 알겠습니다. 드세요.
아, 정말 세 시까지 끝낼 수 있나요?
걱정 마세요.
이 가게 파티시엘은 믿으셔도 돼요.
일단 스폰지부터 작게 잘라줄래?
네!
초콜릿 중탕은 거의 다 됐지?
네.
오랜만에 온 김에 저도 옆에서 도울게요.
그래, 부탁할게, 로즈나. 오래 기다리셨죠?
세상에, 케이크 어쩜 이렇게 근사하다니.
완전히 부서져 있었는데.
무슨 마법을 보는 것 같은데요?
아쉽지만 백 퍼센트 할머님의 케이크라고 그렇게 말할 순 없는 게 유감이네요.
유감은 무슨. 고마워요. 정말로 고마워요, 아가씨.
언니가 이걸 보면 깜짝 놀라겠어요.
어, 참 좋아하겠다.
자, 세 시가 다 됐어요. 어서 가보셔야죠.
아, 저기 수고비는 얼마나?
할머님이 직접 만드신 케이크에다 조금만 손을 댄 것뿐이에요. 수고비는 됐습니다.
그래도...
정 그러시다면 저희 가게가 준비한 결혼 선물로 생각하시고 받아주세요.
아, 그럼 아가씨, 우리랑 같이 웨딩 파티에 참석해줘요.
어, 네?
글쎄, 거절하지 말고 와요. 손녀딸을 소개해줄게요. 이렇게 멋진 케이크를 만들어줬는데 그 애도 만나고 싶어 할 거예요.
격식 없이 편한 파티니까 부담 없이 입은 옷 그대로 오시면 돼요.
부탁드립니다. 저희 초대를 받아들여 주세요.
어, 저는...
그러지 마시고 어서 가보세요. 오늘은 휴가 중이시잖아요.
가게 일은 우리한테 다 맡기기로 약속했잖아.
어서요.
어.
고고!
이거 갖고 가세요.
만들어주신 케이크 다들 너무 맛있다고 칭찬이 자자해요. 고마워요.
아니요. 제가 한 게 뭐 있다고요. 할머님이 만드신 케이크를 좀 다듬은 것뿐인데.
가브리엘?
어, 잠깐 실례해요.
어, 이 케이크는 내 작품이라고 할 수 없어.
하지만 저 많은 사람들의 미소는 마리가 선물해준 거야. 누구 작품이냔 게 지금 그렇게 중요한 걸까?
어, 나도 처음에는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얼굴이 보고 싶어서 케이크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언젠가부터 무조건 최고의 자리에 올라 앙리 선생님과 함께 가고 싶다는 욕심만이 머릿속에, 마음속에 가득 채워졌어. 하지만 그게 틀렸던 거야.
Hi, 마리.
어?
가서 한 곡 즐겨요.
아, 그럴까요? 그래. 이 도시의 주역은 이 도시의 사람들이지. 내가 아니야. 나도 린다같이 앙상블의 마음가짐으로 주역을 빛내줄 수 있는 최고로 멋진 조연이 되겠어. 결정했어. 새로운 가게가 가질 새로운 컨셉은 뉴욕이야.
뉴욕?
다 됐다. 이제 마무리 좀 부탁할게.
걱정 말고 맡겨줘.
나의 미적 센스가 더해지면 완벽할 거야.
즐겁게 지켜보세요.
시작한다. 하나, 둘, Pretty and Change! Deco deco decoration! Pretty and Change! Deco deco decoration! 새로운 케이크를 만드셨다고요?
그래.
우와, 모양이 너무 멋져요.
포레 린다. 린다의 숲이라는 이름을 붙여봤어. 새롭게 시작하는 이 가게를 대표하는 최고의 케이크 될 거야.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있는 도시, 뉴욕. 그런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함께 만들어가는 가게는 바로 누구나 돌아오고 싶어지는 집, 홈. 따뜻하고 편안한 내 집 같은 곳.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폴의 린다, 소문대로 정말 맛있네요.
고맙습니다, 손님. 라떼랑 아메리카노 주문하신 손님이요.
자, 폴의 린다요. 손님, 입맛이 탁월하신데요.
자기 말이 맞네. 한겨울에 이렇게 예쁜 꽃들이 피어있다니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내가 오자고 했지. 뉴욕에 이런 가게는 여기뿐이야.
훌륭한 안목을 갖고 계신 커플에게 이 장미를.
어머, 예뻐라.
날이 갈수록 단골 손님이 많아지네. 딸기네가 돌아가면 알바생부터 구해야겠어.
안 그래도 린다랑 친구들이 여기서 아르바이트 해주기로 얘기 끝났어.
역시 마리 여왕님, 빈틈이 없으시네요.
어? Hello? 아, 아, 앙리 선생님! 아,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앙리 선생님이야?
마리 선배, 앙리 선생님한테 전화 왔어요.
어, 앙리 선생님? 대단히 죄송하지만 지금은 바빠서 통화를 못하니 나중에 시간 나면 전화드린다고 말씀드려.
어, 어, 네.
바쁘다고요? 그래요. 조금 전 메일을 받았는데 뉴욕 가게 매상이 목표치를 달성했다길래 축하해주려고 전화해본 거예요. 그럼.
Pretty and Flower, 꽃들이여 피어나라! Pretty and Flower, 꽃들이여 피어나라!
마리! <laughs> 나 오늘부터 일할 테니까 많이 가르쳐줘.
알았어.